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오늘 옥스윙 2 10교시째입니다. 제목 보니까 미들 스윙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곤 했었는데 미들 스윙은 정말 믿을 만한 스윙이다. 하하, 뜨억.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좀 타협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기도 하고 우리가 또 구현하기도 쉬운 스윙이기도 하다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말을 썼었는데요. 미들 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 옥스윙 2에서는 이제 왼쪽이 주관이 되고, 그리고 스윙 크기의 조절에 의해서 구질과 방향을 바꿔주는 그런 스킬이 적용이 될 텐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옥스윙 2는 철저하게 왼쪽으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공 위치도 옥스윙 1은 완전 오른발 안쪽이지만 공 한 개가 왼쪽으로 옮겨지죠. 오른발 안쪽에서부터. 그리고 전체적으로 왼손으로 백스윙을 하고 왼손으로 당기는 그러한 스윙의 형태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런 내용은 여러분들 이제 거의 숙지를 하고 계시죠. 근데 미들 스윙은 뭐냐면 백스윙의 크기를 중심으로 구분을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90도보다 덜 들어가면 스몰 스윙, 90도 가면 미들 스윙, 더 가면 빅 스윙이다. 그리고 어깨 측면에서는 샤프트가 이 어깨 모서리보다 밑으로 가면 로우 스윙, 모서리에 맞춰주면 미들 스윙, 하이 스윙. 그래서 총 백스윙 왼쪽에서 들어간 어깨 양에 따른 세 가지, 그리고 이 높낮이에 따른 세 가지. 그래서 이 9가지가 될 수 있는 3 곱하기 3, 그래서 9가지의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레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이론적인 측면보다는 이제는 9교시, 10교시, 그리고 11교시는 나의 스윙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 그리고 내가 어떠한 스윙을 했을 때 좀 실수를 하게 되면 아, 어떻게 교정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한 자가 진단 그리고 자가 교정 능력을 드리기 위한 게 제 레슨의 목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을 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공은 완전히 오른발 안쪽이 아니라 하나는 왼쪽으로 오지요. 왜냐면 왼쪽 편으로 이제 구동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7번 아이언인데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깨가 이제 들어가는 걸 먼저 볼게요. 정면에서. 스몰 스윙은 이 정도만 들어가면 됐어요. 근데 미들 스윙은 90도까지. 그런데 옥 선생도 90도 이상 돌리면서 그런 치는 타입은 아니에요. 뭐 나이도 있고 유연성도 그렇고. 자, 봅니다. 이 상태에서 왼손을 주는데 어깨 쭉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보면 오, 90도까지 안 들어갔을까? 저도 지금 그만큼 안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내 스스로가 이렇게 미들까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안정된 샷 결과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측면에서 한번 보자고요. 측면에서는 스윙의 궤도가 그냥 들어가면 아래쪽으로 가지만 쭉 직후방으로 빼면 벌써 이 겨드랑이가 벌어지죠. 겨착이 아니라 겨드랑이 벌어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꺾고 올라오면서 이 자리를 찾아가게 되는데 그러한 형태예요. 그럼 그러한 형태에서 쭉 가고 왼손 밀어서 쭉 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사실은 제가 이런 약간 위로 높이니까 어떤 스윙 형태가 되냐면, 여러분도 이제 이런 현상이 나올 거예요. 스윙을 높이면, 저는 낮춘 상태에서 인아웃 스윙을 했잖아요. 그런데 어깨 턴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높아지니까 out-in 스윙으로 지금 만들어지면서 뭐 훅이라기보다는 거의 당겨치는 풀 샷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약간 우측으로 쳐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만 또 이러면 몸 동작이 과해지면서 shank도 나올 수가 있어요. 가고 이런 식으로 좀 밀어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잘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위로 들어지면 들어질수록 하향 타격의 이 본능적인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out in 궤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꼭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다시 여기에서 높게 들고, 자, 보세요. 저는 지금 평범하게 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높게 들었을 때 자꾸 왼쪽으로 당겨집니다 라는 분들은 백스윙을 더 가거나 아니면 우측으로 쳐야 되겠다는 그러한 보상 동작을 해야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이 위까지 올라와야 되니까 번쩍 들고 이런 식으로 쳤을 때 좀 어색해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조금만 연습하면 아, 어떤 흐름이구나 라는 거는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 다시 쳐보겠습니다. 가고 어깨 위로 번쩍, 그 다음 백스윙도 90도 쭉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죠. 그랬더니 뭐 탄도도 좋고 그다음에 방향도 좋고 그 다음에 평소에 내가 쳤던 것보다 거리도 많이 나가고, 지금 제가 MP520 아이언, 스틸 아이언을 지금 쳐보고 있거든요. 근데 185. 그러니까 MP520은 좀 특이한 집단인 것 같아요. 여기 스틸 샤프트를 바꾸니까 물론 5m 정도가 덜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난 비거리를 지금 뽑아내고 있는 걸 보고 제가 엄청 놀랍니다. 이 헤드 기술도 특별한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미들 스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위쪽에 보면 멤버십이라고 써 있는 게 멤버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좀 신경을 써서 우리 멤버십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어깨가 중간 들어가야 되고 위로 올라와야 되고, 그리고 공이 백스윙에 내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공이 왼쪽으로 감기고, 그리고 똑바로 가고 우측으로 밀리고. 근데 그게 꼭 나쁜 뜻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왼쪽으로 많이 감긴 분을 이렇게 올리면 똑바로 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개인차가 다 있어요. 그리고 어깨가 반보다 안 들어가면 스몰 스윙, 더 들어가면 미들, 더 들어가면 빅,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옥스윙 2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젠 왼손으로 간다는 거. 왼손으로 쭉 줄 줘, 줄 당겨, 줄 줘, 줄 당겨 해서 쭉 줄 주고 줄 당겨서 치고, 이제 이러한 형태가 만들어지는 게 이제 옥스윙 2니까 그 본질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멤버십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